온다. 자세한 건 집에 가서 얘기해. 응. 어서 오세요.
나 많이 기다렸지?
헐.
다 먹고 살자고 하는데 사람이 밥은 먹어야지.
여기가 아저씨 부엌이에요. 집에 쌀도 없어요?
응, 없어.
정말요?
아, 그나저나 오늘은 무슨 컵라면을 먹을까?
이쪽으로 오세요.
뭐야?
제가 계산할 테니까 갖고 가서 먹어요.
나 컵라면만 있으면 되는데.
인스턴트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아요. 돈 아낀다고 컵라면만 먹지 말고 웬만하면 김밥도 챙겨 먹어요. 안에 김치도 들었어요.
암튼 준 거니까 잘 먹을게.
뭐 그러시던가.
근데 나 앞으로 자주는 못 올 것 같아.
어디 가시나?
나도 먹고 살려면 일해야지.
취직했어요?
그런 셈이야.
요즘 같은 시대에 바로 취업하고 생각보다 고스펙이신가 봐요.
내 얼굴 매일 못 본다고 생각하니까 섭섭하지.
손님, 영업방해로 고소미 먹여드려요?
무슨. 이건 잘 먹을게. 또 보자.
치, 만나자마자 바로 이별이네.